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오늘 아주 재밌는 일이 생겼어요. 스테판 커리랑 자 모란트가 트위터 배틀에 붙었고 대형 트레이드 4팀 트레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소식들도 들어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커리와 모란트 일이 어떻게 생겼는지 처음부터 알아볼게요. 작년 7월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안드레 이궈달라를 멤피스 그리즐리스로 트레이드했습니다. 이궈달라는 저번 오프시즌에 다른 팀으로 트레이드 될 줄 알았는데 트레이드 되지 않았고 NBA 팀들은 2019-20 시즌을 준비하게 됩니다. 트레이닝 캠프 시즌이 왔는데 이궈달라는 멤피스한테 나 팀에 나가기 싫다, 안 나간다 라고 얘기를 했고, 멤피스는 처음에 이궈달라가 트레이닝 캠프에 와서 도움이 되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하다가 이궈달라가 완강하게 나오니까 그래, 너 나오기 싫으면 말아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궈달라는 5년 동안 결승전에 간 워리어스 팀에 있다가 작년 서부 거의 꼴찌였던 그리즐리스, 다시 리빌딩을 시작하는 그리즐리스 팀에 가서 이 본인 커리어 마무리를 하기 싫었던 거죠. 이궈달라는 멤피스한테 buyout 해달라고 했지만 멤피스는 절대 buyout 안 해준다고 했습니다. 그리즐리스 입장에서 트레이드 할 만한 선수를 그냥 돈만 주고 얻는 것도 없이 그냥 내보내기는 싫었던 거죠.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트레이닝 캠프에도 안 나온 이궈달라가 얄미워서 이렇게 한 것도 있을 것 같아요. 2019-20 시즌이 시작하고 보니 올해 드래프트 2pick 자 모란트와 제런 잭슨 주니어를 중심으로 멤피스가 생각보다 잘하고 있죠. 현재 서부 8등으로 플레이오프 팀이에요. 이번 시즌 시작 전에 멤피스가 올해 서부에서 플레이오프를 간다? 이걸 예상한 사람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제 생각인데 이궈달라도 이걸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어쨌든 멤피스의 젊은 선수들은 이궈달라가 우리를 무시하고 있구나, 이걸 알았고, 특히 이 젊은 선수 중에 한 명, 이 딜런 브룩스는 빨리 팀이 이궈달라를 트레이드 했으면 좋겠다, 트레이드 돼서 다음에 붙을 때 멤피스가 어떤 곳인지 보여주겠다 라고 말을 했고, 자모란트가 트위터에서 이거에 대해서 좋아요를 눌렀어요. 그리고 모란트는 이 트위터에서 다른 사람이 이궈달라 욕하는 거에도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스테판 커리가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이궈달라가 우승하고 찍은 사진을 올리면서 멤피스 어린 선수들에게 조용히 하라는 이모티콘을 썼고, 레이철 니커스 ESPN 직원이 이걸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모란트는 이 트위터 답변으로 케빈 듀란트가 우승 트로피를 들고 있는 사진을 올렸고, 어깨 으쓱거리는 이모티콘과 조용히 하라는 이모티콘을 같이 올렸어요. 듀란트가 없었으면 너네 듀란트 있었을 때 두 번 우승을 못했을 거다 라고 말하는 건지, 아니면 파이널 MVP 2년 연속 받은 케빈 듀란트 사진을 올리면서 커리를 약 올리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둘 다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트위터에서 사람들이 모란트한테 이 글을 지우라고 말을 했나봐요. 그래서 모란트가 아니 내가 이 글을 왜 지워야 하냐 이렇게 답했고, 내가 예전에 트위터에 쓴 글들 보면 내가 커리에 대해 얘기한 글이 많다. 그리고 예전에도 팬이었고 지금도 팬이다. 하지만 그가 무섭지는 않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본인이 커리 칭찬한 글들을 모아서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자 모란트는 본인들 무시한 이궈달라만 싫어하고 커리는 좋아하는 것 같네요. 사람들은 이 상황을 보고 30대 선수가 어릴 때부터 소셜미디어랑 같이 자란 루키 선수랑 인터넷에서 붙는 것 자체가 이 상대가 안 되는 싸움이라고 합니다. 자 모란트는 예전에 제임스 하든이 본인 3점을 막지 않고 뒤로 물러나니까 3점을 넣고 야, 저 새끼한테 내가 누군지 말해줘 라고 말한 적도 있죠. 저는 자 모란트 같이 실력 좋으면서 trash talking하는 선수가 나와서 좋습니다. 이래야 리그가 더 재밌어지죠. 스테판 커리가 만약 여기에 또 답을 하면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대형 트레이드 소식입니다. 총 4팀이 있는데 그 팀들은 휴스턴 로켓츠, 애틀란타 호크스, 미네소타 팀버울브즈, 그리고 덴버 너게츠입니다. 팀마다 이번 트레이드로 받게 된 선수들 한 명 한 명 말씀드릴게요. 로켓츠는 로버트 코빙턴과 조던 벨, 그리고 드래프트 2라운드 픽을 받았고, 호크스는 클린트 카펠라랑 네네를 받았고, 팀버울브즈는 말릭 비즐리랑 허난 고메즈, 제러드 밴더빌트, 에반 터너, 네츠를 통한 호크스의 1라운드 픽을 받았고, 너게츠는 제럴드 그린, 케이타 베이츠 디옵, 샤바즈 네이피어, 노아 본레, 휴스턴 1라운드 픽을 받게 됩니다. 이 트레이드는 총 선수 12명이 포함되었고, 이건 NBA 역사상 두 번째로 가장 큰 트레이드입니다. 이렇게 되면 로켓츠는 센터가 아예 없게 되는데, 로켓츠는 센터를 찾기 위해서 트레이드랑 buyout 시장을 찾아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엄청 잘하는 센터를 찾고 있는 건 아니고, 로켓츠는 스몰 볼을 갈 거고 PJ 터커가 5번 자리, 센터 자리를 볼 거라고 합니다. 그럼 어떤 센터를 데리고 올 거냐? 이 플레이오프에서 만약 요키치나 앤서니 데이비스를 만나면 붙여줄 만한 그런 선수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안 그래도 건강 별로 안 좋은 만 34살의 PJ 터커가 이 센터 자리에서 얼마나 버텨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샤킬 오닐은 이 휴스턴이 아예 스몰 볼로, 센터가 없이 스몰 볼로 가는 것에 대해 이 플레이오프에서는 리바운드와 rim protect를 할 빅 맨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던 드웨인 웨이드도 오닐의 말에 동의를 하면서 이 빅 맨은 플레이오프에서 매 경기 이 높이를 가지고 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닐은 슛이 잘 들어가면 다행인데 만약에 슛이 잘 안 들어가면 저번 플레이오프 때처럼 그냥 망할 수가 있는데 과연 슛이 안 들어갈 때는 어떻게 경기를 풀어나갈 거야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덴버 너게츠는 지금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의 주루 할리데이를 트레이드로 데리고 오려고 하고 있다는 루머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 팀들이 트리스탄 탐슨 트레이드에 대해 캐벌리어스에게 물어보고 있는데 캐벌리어스는 무조건 드래프트 1라운드 픽을 원한다고 합니다. 뉴욕 닉스가 닉스 구단 사장인 스티브 밀스를 해임하였습니다. 스티브 밀스가 마커스 모리스를 트레이드 안 하려는 모습을 보고 이 구단주 제임스 돌란이 열받아서 잘랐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돌란은 닉스의 구단 사장으로 토론토 랩터스의 마사이 유지리를 원한다고 합니다. 근데 마사이 유지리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닉스가 싫다고 대놓고 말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실현 가능성이 좀 없지 않을까요? 닉스는 레이커스의 카일 쿠즈마도 원한다고 합니다. 닉스는 루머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 트레이드 협상이 잘 안 돼가고 있나 봅니다. 예전에 데런 컬리슨이 NBA 복귀하려고 준비 중이라고 말씀드렸죠. 올스타가 끝나고 복귀할 것 같다고 하고 그때 어느 팀으로 갈지 결정을 할 거라고 합니다. 현재는 레이커스랑 클리퍼스 이 두 팀만 생각하고 있다고 해요. 제가 준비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I run through the money, the pressure be calling. Left on my blessings, I feel like I'm falling. The birdie is back. Tell me I'm garbage, I'm going through something, that's why I ain't calling. Phone in progression, it's all that I wanted. The phone in affection, I summon and dub it. 'Cause bitch, I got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on.